정부의 공공기관 이 차 이전을 앞두고 광주시와 시의회가 공공기관 유치를 위해 국회에서 전략회의를 가졌습니다. 광주시는 지역 국회의원 등이 참석한 전략회의에서 지역 산업의 발전을 위해 에너지, 인공지능 산업과 관련된 한전인재개발원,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 등을 유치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와 함께 전남과 실무추진단을 구성해 군공항 이전과 연계한 한국공항공사 유치에 힘쓰고 공공기관 유치 시 건물 신축이 필요하면 공동혁신도시의 잔여부지에 우선 입주할 수 있도록 공동 대응할 계획입니다. 아울러 지역인재 양성이 채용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교육기능 수행기관을 유치해 이전되는 공공기관과 지역대학, 기업의 협업체계를 구축할 방침입니다.
공공기관 이 차 이전은 수도권 집중을 막고 균형발전이라는 거시적 관점을 견지하면서도 우리 지역에서는 큰 밑그림을 그리는 그런 일이 되었으면 합니다.
광주시는 앞으로 유치 전략을 보완 강화하고 유치 희망기관을 검토하는 등 후속 조치에 착수할 예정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